꼭 입어야 하나요? 아니면 입을 필요가 없나요? 지방흡입이란 뭔가요? 이 피부와 근육 사이에 있는 우리가 이 원하지 않는 지방을 뽑아내서 몸매를 아름답고 날씬하게 해주는 그런 수술입니다. 그러면 이 압박복은 뭔가요? 천이 적당히 탄력이 있으면서 수술 부위를 이렇게 꽉 눌러주기 때문에 이 피부가 근육 쪽으로 잘 붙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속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첫날 이 압박복보다 더 압박을 많이 하는 quick return 드레싱이라는 걸 해주기 때문에 압박복은 수술한 날 다음 날부터 착용을 하게 됩니다. 수술을 하고 나면 이 혈관에 이 손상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손상된 혈관들로부터 언제든지 다시 이렇게 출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하는 겁니다. 이 압박복을 입는 순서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